안녕하세요. 18년차 초등학교 교사이자 두 아이의 엄마, 작가 김화정입니다. 여러분, 아이들과 함께할 여름방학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름방학 계획 세우셨나요? 여름방학이 되면 하루 세끼 아이들 밥 챙겨주실 생각하시니 걱정되시죠? 스마트폰 하고 있는 아이 보고 있는 것도 걱정되시죠? 하지만 시간은 흐릅니다. 그리고 방학은 지나갑니다. 주어진 여름방학 슬기롭게 보내면 어떨까요? 제가 슬기로운 여름방학 보낼 수 있는 팁 알려드릴게요. 여름방학이 되고 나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여름방학이 되기 전 1, 2주 전에 주말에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저는 이 방법 꼭 강추드립니다. 부모님께서 계획을 세우셔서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 스스로 계획을 세웠다는 생각이 들도록 해야 합니다. 부모님께서는 미리 큰 틀을 생각해 두시고 아이들에게서는 그 틀 안에서 선택권을 주는 센스 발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독서 습관을 들이겠다라는 생각이 있으시면 아이들과 함께 독서 시간을 언제 할지 정해보고 어떤 책을 읽을지 아이 스스로 선택권을 주는 것입니다. 저도 학교에서 아이들과 방학되기 전주에 함께 계획을 세웁니다. 제가 아이들과 지켜보자고 하는 약속은 단 한 가지입니다. 종이에 자신이 일어날 시간을 적어놓고 그 시간을 방학 동안에 하루도 빠짐없이 지켜보는 것입니다. 무조건 일찍 일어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꾸준히 지켜보는 것입니다. 자신이 세운 계획을 스스로 지켰다는 성취감은 하루를 보람있게 보내는 또 다른 원동력이 됩니다. 매일 꾸준히 지켰을 때 외적 보상도 함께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외적 보상을 통해 아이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도록 하고 그것으로 인해 내적 보상인 성취감, 보람, 인내심 등을 느낄 수 있게 하여 또 다른 도전의 발판이 되도록 합니다. 아침에 정해놓은 시간에 스스로 일어났다는 보람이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 부모님도 함께 계획을 세워보시면 더욱 좋겠죠? 저도 아이들과 함께 계획 꼭 세웁니다. 왜냐고요? 저도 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슬기로운 여름방학 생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